자, 주어진 조건이 있죠. 쟤를 이용해서 우리가 생각할 건데, 지금 질문이 에프엑스는 얘를 인수분해하면 x 빼기 일에 x 빼기 이라고 할 수 있지. 몫이 있고 이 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에이엑스 더하기 우리 나머지만 알면 되죠.
네.
그러면 일 넣은 것과 이 넣은 거를 찾아내기만 하면 된다는 뜻이야. 영 넣으면 삼이라고 알려졌죠. 그럼 여기 x에 영을 넣어보면 f의 일은 에프 영 더하기 영, 삼이네. 그 다음 x에 일을 넣어보면 f의 이는 f의 일 더하기 일, 사가 되겠지. 에프 일은 삼, 에프 이는 사. 끝났다 이 말. 그래서 x에 일 적용하면 삼은 a 더하기 b, x에 이를 적용하면 사는 이에이 더하기 b. 연립하면 a는 일이 나오고 b는 이가 나오게 될 거니까 x 더하기 이라는 나머지로 완성.